그러면 혹시 포메이션은 A에 몇 번 쓰시나요? 이거 쓰시나요, 이거? 저는 일단 다보르 슈케르 말할 거 없죠? 크로아티아의 레전드, all 황금맛, 공격수 stat all 황금맛을 보여주는 모먼트 금카가 있고, 여기 또 리빙 레전드 루카 모드리치가 윙에 레프트백, 레프트 미드필더에 지금 들어와 있고, 크로스도 좋고 생각보다 빠르고 슈팅 좋기 때문에 측면에서도 괜찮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일단 코바티치. 코바티치 형 아직 젊구나. 생각보다 많이 젊구나. 나보다 어리네. 또 그바르디올. 사실 그바르디올이 센터백이지만 슈팅이 굉장히 좋고 커브, 중거리 다 괜찮기 때문에, 아이고 찐원씨 어서 오시고, 오른쪽에 크라마리치, 수미의 속도 빨라진 브로조비치, 왼쪽 오른쪽에 이게 신규 시즌 바리시치랑 야키치. 야키치는 지금 수비형 미드필더인데 일단 풀백에 들어와 있는, 약발 3이기 때문에 지금 풀백에 넣어놓으신 것 같고, 센터백에 이번에 신규 시즌 스타니시치, 그리고 슈탈로 12카, 골키퍼에 20챔스 그르비치 13카. 월클 1부 정도 되시면은 상대들도 조금 빡셀 수도 있겠네요. 은희 형. 7 1부시네. 큰일났네. 와, 공격이 잘 7 가시려다가 안 돼갖고 화가 많이 나신 것 같은데. 브로조비치! 역시 비치 비치 브로조비치 좋고요. 양발이라.
모드리치! 루카 모드리치! 역시. 와, 잘하신다. 좋다. 드리블 따다다닥 순간 사이드로 차고 들어오는 거 역시. 오.
다른 사람들 다 반성하면
아씨, 이거는 아깝다.
아, 오늘 좀 말이 아닌데.
니어 약발 제트는 예상 못했지. 약발 제트는 예상 못했어요. 오케이. 나도 아다리 직접 붙이신 걸걸요?
제발 좀
어우, 잘한다.
16배라도 가보자.
야, 씨. 박스 아래서.
재밌냐? 쳐다봐. 이래놓고 이 새끼 몰래 막.
그렇지. 슈케르. 더블 슈케르. 그래도 제가 슈챔하고 슈체라고 이렇게. 모드리치. 루카 모드리치.
좋아, 좋아.
좋다. 빠르게 맞고. 와, 급여만 된다 그러면 얘가 일로 내려오고, 급여 200, 이제 280 된다 그러면 얘가 일로 내려오고, 얘가 일로 들어오고, 모드리치가 여기로 들어오고, 이제 여기 지금 모드리치 있는 자리.
지금 모드리치 있는 자리에 있는 자원에서 쓴다 그러면은 페리시치가 들어오는 게 맞긴 하죠. 4141에서는 페리시치 윙도 괜찮거든요. 4141에서는 페리시치의 단점이 좀 가려지기 때문에
아, 이거구나.
어차피 급여가 다음 이제 이달 말에 오르기 때문에 만약에 된다 그러면은 얘가 일로 들어오고 얘가 이렇게 들어오고 여기에 이렇게 이렇게 들어오는 게 라인업상 베스트. 투자를 하셨기 때문에 팀은 굉장히 좋다. 아무튼 형님 잘 써봤습니다. 형님 감사합니다.